안녕하세요, 신잡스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영상으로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네요. 제 업무가 좀 많이 바쁘다 보니까 그동안 영상을 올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그런 분들이 많지는 않을 거라 생각하지만 제 영상을 좀 기다리셨던 분들에게는 이 자리를 빌려서 사과 말씀 드리겠습니다. 핑계를 대자면 연말 연초였고요. 또 새로 매장을 오픈한 것도 있고 해서 그쪽에 좀 신경 쓰다 보니까 영상 작업이 좀 많이 늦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꿀팁 영상은 아니고요. 썸네일에서 보셨겠지만 오늘은 그동안 제가 이제 리플 같은 걸 보면서 저한테 좀 궁금하셨던 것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고, 그리고 앞으로 이 신잡스 TV의 운영 방안, 앞으로 어떻게 운영할 것인가에 대해서 좀 계획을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리플 같은 걸 많이 볼 때 이제 질문해 주시는 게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개인적인 질문 해주시는 분도 있고 또 업무적인 질문 해주시는 분도 있습니다. 영상 내용에 관해서 질문 주신 분도 계신데요. 질문이 좀 많은 사항에 대해서 제가 간추려서 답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궁금증 1. 어떤 업종이냐? 아마 많이 궁금하실 것 같긴 해요. 제가 어떤 업종으로 하는지 리플에서 몇 번 답변을 드리긴 했는데, 저는 일단 패션 잡화 쪽을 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 소재는 소가죽, 양가죽 같은 천연 가죽 제품을 취급하는 패션 잡화. 아무래도 저희가 가죽 제품을 취급하다 보니까 객단가는 조금 높은 편입니다. 제가 꿀팁 영상에서 이전에 많이 말씀드렸던 박리다매보다는 좀 고부가가치 아이템을 취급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하는 일이 아무래도 조금은 고부가가치 아이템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궁금증 두 번째로 제 매출이 어느 정도 되냐 이런 식으로 물어보시는 분들 좀 많더라고요. 제가 제 입으로 명확하게 말씀드리긴 좀 힘들지만 그냥 한 30억 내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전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저도 처음에 반지하방에서 컴퓨터 한 대 놓고 간이과세자로 출발했습니다. 열심히 하다 보니까 매출이 조금씩 늘었고, 늘다 보니까 일반 과세자로 자연스럽게 전환이 됐고요. 그리고 감사하게도 저랑 같이 일하시는 분들도 한두 명씩 좀 늘다 보니까 법인 사업자로 전환을 해서 사업을 계속 운영하고 있습니다. 일단 올해 제 목표는 작년 매출보다 5억에서 10억 정도를 더 해보고 싶은 게 목표긴 합니다만, 뉴스 같은 데서 많이 접하셨겠지만 국내 경기 상황이 녹록치가 않죠. 그래서 내수가 조금 부진한 상황이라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요. 저희 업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미국하고 일본 쪽을 좀 한번 개척해 보려고 올해를 이제 그 원년으로 좀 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올해 열심히 해서 목표치를 달성하면 좋겠지만 목표치의 한 5, 60%만 해도 괜찮지 않나 라는 좀 생각 갖고 있습니다. 궁금증 세 번째, 업체가 뭐냐? 이것도 굉장히 많이 받은 질문입니다. 제가 운영하는 업체 이름이나 홈페이지 이런 걸 알고 싶다, 이런 식으로 리플을 많이 남겨주셨는데요.
제가 이걸 공개 안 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그 전에 제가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동기를 먼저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유튜브로 제가 돈을 벌려고 시작한 건 아닙니다. 물론 뭐 나중에 잘 되면 또 수익 좀 들어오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좀 있었습니다만, 이것도 제 꿀팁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던 건데, 요즘 아시는 분은 요즘 마케팅이 영상 쪽으로 많이 보편화되고 있죠. 물론 기존의 배너, 활자 마케팅도 여전히 활발합니다. 대신에 영상 같은 경우에 누구나 좀 쉽게 편집하고 올릴 수 있게 되다 보니까 영상 마케팅이 아무래도 조금 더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저 또한 영상 마케팅을 좀 해보고 싶은 생각은 계속 있었는데, 제가 영상을 다루지 못하다 보니까 직원을 고용하는 데 있어서 조금 한계를 느꼈습니다. 이 꿀팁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대표님들께서는 직원들의 업무를 어느 정도는 파악할 줄 아셔야 됩니다. 물론 다양한 분야의 업무를 다 잘하시면 뭐 그것은 베스트겠죠. 하지만 베스트는 아니더라도 직원들이 어느 정도 업무를 하는지에 대한 파악할 정도의 업무 역량 정도는 갖고 계셔야 되지 않나 라는 게 제 지론입니다. 저 또한 그런 지론에 비추어 생각해 볼 때 영상 마케팅을 하려고 영상 담당자를 고용한다고 봤을 때 제가 영상 쪽에 대해서 모르면 이 직원이 뭘 하는지 알 수가 없죠. 뭐 대체로 뭐 직원분들이 좋은 분들이 많습니다만 간혹 근무 태도가 불량하신 분도 계시죠. 예를 들어 제가 어떤 영상 작업을 의뢰했는데 이게 하루면 끝날 일을 2일, 3일 정도 붙잡고 있다. 만약 제가 영상 쪽에 전혀 문외한이라면 이 직원분이 뭘 하는지 알 수 없겠죠. 그리고 이 직원분의 말에 따라서만 움직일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이제 비즈니스를 하는 동안 제일 싫어하는 상황이 이런 상황인데요. 이제 업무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는, 그러니까 제가 약간 까막눈인 상황이 제가 가장 조금 우려하고 싫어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영상을 제가 일단은 배워놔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있었고요. 보통 뭔가를 배우실 때 목표의식을 좀 설정하면 좋죠. 예를 들어 그냥 조깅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마라톤에 참가하겠다, 이런 마인드로 또 목표의식을 잡고 달리기를 하다 보면 좀 더 효율 좋듯이, 저도 이제 유튜브를 한번 해보자, 그동안 찍어놓은 여행 영상도 있으니까 유튜브를 한번 해보자 라는 목표의식을 잡고 영상 공부를 했던 거죠. 잡설이 길었는데요. 네, 이렇게 시작한 유튜브이기 때문에 제가 업체를 밝히지 않는 첫 번째 이유는 제가 업체 홍보를 하기 위해서 만든 유튜브 채널 아니기 때문에 일단 업체를 밝히지 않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뭐 아마 들어보셨겠지만 오너리스크라는 말 한번 들어보셨죠? 가끔 보면 업체 대표의 혹은 업체 관계자의 말실수나 행동거지 때문에 업체에 피해가 가는 경우를 말하는데요. 제 개인적으로 뭐 영상 자체가 뭔가 자극적이고 제 말에서 뭔가 실수가 나올 것 같지는 않지만, 혹시나 저의 언행의 잘못됨 때문에 저희 업체에 피해가 가게 되면 저만 피해를 보면 괜찮은데 이제 저희 회사에 근무하는 다른 분들에게도 피해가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조심한다고 업체를 밝히지 않는 점, 네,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중에 아마 자연스럽게 좀 업체를 밝힐 수 있는 기회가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있는데요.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이따 앞으로의 계획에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증 4. 싱글이냐? 결혼을 했냐?
<laughs> 의외로 이걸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되세요. 네, 이게 왜 궁금하신지 모르겠는데 일단 네, 저는 싱글입니다. 이게 결혼은 안 했고요. 처음 유튜브를 시작했던 작년 여름인가요? 가을인가요? 네, 그때쯤에는 제가 이제 만나던 분이 계셨는데 이 영상을 실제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시점에서는 네, 현재는 따로 만나는 분은 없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네, 싱글이고 결혼하지 않았습니다. 궁금증 다섯 번째네요. 개인 컨설팅은 안 하냐? 이것도 리플로 조금 꽤 좀 개인적으로 만나보고 싶다 라든가 개인 컨설팅을 좀 받아보고 싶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해주신 분이 좀 계셨습니다. 일단은 예전에는 잠깐 이거를 나중에 혹시 여유가 되면은 할 수도 있지 않겠나 라는 생각은 갖고 있습니다. 지금 뭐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겠다는 생각은 전혀 없고요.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예, 유튜브가 제 메인 잡이 아니잖아요. 예, 제가 현재 하고 있는 사업이 있고 그게 메인이고 요게 이제 약간 취미 겸 서브 잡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네, 그런 상황인데요. 개인 컨설팅까지 이 상황에서 제가 할 수 있나 하지만 나중에는 좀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하게 되면 제가 유튜브 상에서 말씀을 드리고 아마 진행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체로 아마 제가 컨설팅 해드리거나 아니면 많은 분을 좀 모셔놓고 유튜브에 담아있지 않은 좀 자세한 내용을 좀 설명드린 쪽으로 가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있고요. 또 저희 회사에 아마존이나 또 마케팅 쪽 담당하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런 분들하고 같이 개인 컨설팅이나 아니면 강연의 식으로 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좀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뭐 구체적으로 제가 어떻게 하겠다는 생각은 전혀 안 해봤고요. 나중에 네, 하게 되면 영상으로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리플의 빈도수가 높은 질문들에 대해 답변을 드렸는데 좀 궁금증이 해소되셨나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이제 계획을 좀 말씀드릴까 하는데 미뤄서 말씀을 드리고요. 약간 잡담을 좀 해볼까 하는데요. 그동안 제 영상을 어떻게 보셨나 모르겠습니다. 제 첫 번째 영상 같은 경우에는 한 7대3 비율 정도로 네, 선풀과 악플이 공존하고 있는데요. 그 뒤 리플부터는 다행히도 조금 좋은 리플 많이 달아주셨습니다. 첫 번째 영상이 악플이 많은 이유가 제가 이제 처음 만들었던 영상이다 보니까 편집도 굉장히 어색하고 스피드감이 떨어지죠. 굉장히 말투도 어눌하고 조명도 칙칙하고 저도 저번에 한번 보려고 했는데 네, 못 보겠더라고요. 거의 이불킥값이라 한번 맥주 한잔 하고 볼까 했는데 아, 이거 오글거려서 도대체 못 보겠습니다. 그렇다고 뭐 지울 수도 없고 해서 남겨놓고 있긴 한데요. 일단 제가 저 스스로 조금 확신하기도 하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일반적으로 이런 쇼핑몰 혹은 창업 쪽 컨텐츠를 다루는 다른 유튜버 분들보다는 내용을 확실히 좀 더 체계적이고 실무적으로 좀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구성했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영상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 한 며칠 전 정도부터 그 내용에 대해서 좀 대본을 어느 정도 쓰고요. 전체적으로 맥락을 좀 쓰는데 혹시나 제가 잘못된 내용을 전달해 드릴 수 있을까 싶어서 그 내용을 몇 번이고 잘못된 내용이 있는지 다시 한번 체크를 합니다. 다른 유튜버 분들 보면 뭔가 제목은 거창한데 들어가서 보면 제가 또 많이 본 건 아닙니다만 거의 약간 혼잣말이나 잡담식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보면 별 도움은 안 되는 내용이 많은 것 같아서 저는 좀 그렇게 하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좀 영상을 그렇게 꾸며봤고요.
아마도 그래서 그런지 제 주위에 유튜버를 하는 분이 뭐 소수지만 계신데 그분들하고 제가 평균 시청 시간 한번 비교해 보니까 제 영상 같은 경우에 평균 시청 시간이 좀 압도적으로 길고 높더라고요. 아마 제 영상 자체가 좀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내용이었기 때문에 많이 봐주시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많이 봐주신 덕분에 수익이 조금이나마 들어왔습니다. 큰 돈은 아니지만 제가 알기로는 아마 몇십만 원 정도 들어온 걸 알고 있는데요. 제가 운영하는 업체에서는 1년에 몇 번 정도 보육원에 저희가 방문을 해서 물건 기부도 하고요. 실제로 매장이나 저희 사이트에서 판매된 금액 중에 일부 금액을 매월 자선단체에 기부하고 있습니다. 뭐 굿네이버스나 뭐 월드비전 이런 업체에 기부를 하고 있는데요. 그 외에 뭐 사회복지단체에서 물품 기부나 뭐 금전적으로 기부 요청이 들어오면 저희랑 맞다고 생각되는 경우에 기부도 좀 하고 있고요. 그래서 처음에 제가 유튜브를 시작할 때 첫 수익이 들어오면 그게 얼마든, 물론 뭐 적은 금액이죠. 당연히 첫 수익이니까 그 금액을 기부하자라는 생각으로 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 당시에는 내가 기부할 일이 있을까? 이 말을 반대로 생각해 보시면 내가 수익이 들어오겠어? 라는 생각으로 했거든요. 그런데 감사하게도 수익이 들어와서 수익을 제가 받게 됐습니다. 첫 수익만 제가 기부를 할까 했는데 월별 수익이 아마 꾸준히 들어올 것 같아서 제가 세이브 더 칠드런 쪽으로 정기 후원 계좌를 하나 더 팠습니다. 매월 일정 금액을 후원하기로 했습니다. 유튜브에서 나온 금액을 후원할 거고요. 물론 유튜브가 불로소득은 아니죠. 왜냐면 제가 이 영상을 하나 만드는데 한 2, 3일 정도 대본을 쓰고 자료를 수집하고 영상을 찍고 편집하는데 시간이 꽤 걸리거든요. 하지만 영상을 만든 건 저지만 또 봐주시는 분들 덕에 영상에서 수익이 나는 거니까 저와 이 영상을 봐주시는 모든 분들이 같이 기부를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수익이 좀 늘어나면 그 기부 금액도 조금씩은 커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저랑 같이 기부한다고 생각해 주시고 영상을 봐주시면 마음이 좀 훈훈하게 마무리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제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영상은 매주 1회 올라가게 됩니다. 원래 처음에 제가 영상을 매주 2개씩 올렸어요. 그 당시 한창 영상 공부할 때기도 하고 제가 여행 영상을 그동안 찍어놓은 게 원체 많아서 여행 영상 하나, 창업 영상 하나 일주일에 2개를 올려야겠다 라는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걸 해보니까 이게 굉장히 좀 힘든 일이더라고요. 전업 유튜버라면 아마 가능할 것 같은데 이건 쉽지 않은 일 같아서 매주 수요일 영상이 1회 올라갑니다. 앞으로는 이걸 꼭 지키려고 하고요. 제가 뭐 아프거나 뭐 출장을 가거나 아니면 휴가철에 여행을 가지 않는 이상 하늘 두 쪽 나도 좀 지키려고 합니다. 영상과 여행, 제가 주력하고 있는 컨텐츠인데요. 생각을 좀 더 하고 있는 컨텐츠가 있긴 합니다만 일단 제가 주력하는 컨텐츠는 이 두 가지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창업 영상이 한 달에 2번에서 3번, 그리고 여행 영상이 한 달에서 1번에서 2번 정도, 5대5 비율 아니면은 네, 7.5대 3.5인가?
어쨌든 3대1 아니면 뭐 2대2 이런 식으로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주 수요일날 영상이 올라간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창업 영상 주제는 마케팅과 이슈로. 그동안 제 꿀팁 영상을 쭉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느 정도 차근차근 보시다 보면 창업에 도움되는 내용이 꽤 있습니다. 모든 걸 다 다룬 건 아니지만 그래도 상당 부분 내용을 꽤 다뤘다고 생각하고요. 앞으로는 어떤 식으로 물건을 팔 것인가, 즉 마케팅이죠. 마케팅에 대해서 좀 더 집중적으로 다루는 걸로 하고요. 그 외에 쇼핑몰 관련 이슈나 제가 예전에 다뤄드렸던 내용 중에서 변경된 점이 있다던가 새로 알려드려야 할 점이 있다면 그런 부분을 다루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또 저도 이제 컴퓨터로 일을 많이 하고 다양한 분들과 협업을 하다 보니까 온라인 혹은 컴퓨터에서 다루는 툴 중에 굉장히 좋은 툴들이 많이 있습니다. 같은 업무라도 좋은 툴을 이용해서 근무를 하면 훨씬 효율이 올라가니까요. 그런 실질적인 업무 툴을 다루는 방안에 대해서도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세 번째로 제 작업 환경. 아마 쇼핑몰을 막 창업하신 분들이나 이제 사업을 영위하시는 분들께서는 제가 말씀을 드릴 때, 아, 쟤는 과연 어떤 상황에서 일을 할까? 혹은 다른 사람들은 하루에 일과가 어떻게 되면 뭐 일을 어떻게 할까라는 상황이 아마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컨텐츠로 제가 일하는 작업 환경, 그러니까 제 사무실이나 촬영 공간 혹은 뭐 창고 공간 같은 걸 한번 좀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아마 브이로그식으로 영상을 보여드릴 것 같은데요. 그런 식으로 아마 창업 아이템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여행 영상인데요. 아마 보시는 분도 있고 안 보시는 분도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제가 이제 여행 갈 때 영상을 좀 많이 찍는 편이라 여행 영상도 좀 많이 올라갈 텐데요. 제가 그동안 벌려놓고 마무리를 못했던 영상이 좀 있습니다. 뭐 제주도 영상이랑 그다음에 일본 바이크 투어 영상이 있는데요. 그런 것도 앞으로 쭉 마무리가 되면 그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타마고치 컨텐츠입니다. 타마고치 많이 들어보셨죠? 예전에 한창 조그만 게임기로 아래에 있는 뭔가를 키우는 게임이었던 걸로 아마 기억을 합니다. 약간 이게 대명사가 됐죠? 뭔가 키울 때 뭐 타마고치 하냐. 지금 앞으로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컨텐츠 중에 타마고치 컨텐츠처럼 막 창업을 시작하셨거나 신규 창업자분을 대상으로 한 분 정도만 좀 선정을 좀 잘해서 그분과 함께 제가 사업을 조금 키워가는 혹은 그분에게 제가 멘토링을 좀 해드리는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라는 생각을 좀 갖고 있습니다. 이것도 아마 멘토링과 같이 진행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걸 일단 생각만 하고 있고요. 이걸 만약에 제가 하게 된다고 하면 그분과 같이 사업 초기부터 약간 툭탁툭탁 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게 아마 영상으로 제작이 되면 사업을 시작하시거나 준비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실질적으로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나중에 이제 확정이 되면 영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말씀드릴 부분은 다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약간 잡담식으로 영상을 찍어본 건 아마 처음인 것 같은데요. 그동안 제가 이제 했던 거와 앞으로 해야 할 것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처음에는 솔직히 말씀드렸다시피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했습니다. 제가 찍어놓은 영상도 있고 영상 공부도 해야 되니까 유튜브 한번 해보자. 근데 뭐 별거 있겠어? 라는 생각으로 했거든요.
어느덧 이제 구독자도 늘어났고 약간 책임감을 좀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아마도 대체로 조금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그러니까 유튜브를 보고 나서도 도대체 얘가 무슨 소리 한 거야? 라는 것보다는 아, 이게 이거였구나, 아, 이렇게 해야겠구나, 이런 식으로 그날 하나라도 조금 배워갈 수 있는 내용이 있는 그런 컨텐츠, 그러니까 말 그대로 컨텐츠라 부를 수 있는 그런 컨텐츠를 좀 올려드리는 쪽으로 하려고 합니다. 자, 이제 제가 좋아하는 명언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영상을 마치려고 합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유럽 속담인데요. 사람이 돈을 잃으면 조금 잃는 것이고, 명예를 잃으면 많이 잃는 것이고, 건강을 잃으면 모두 잃는 것이다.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특히 혼자 일하시는 대표님들도 많으실 텐데, 혼자 일하실 때 아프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 사업도 안 되고 본인 생활도 안 되시니까요. 건강이 최고인 거 아시죠? 요즘 미세먼지도 심한데 건강 잘 지키시고요. 다음 영상 때까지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